이번 시간에는 Offset Curve, Pattern Curve, Mirror Curve 이 세 가지 커브를 생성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X를 띄워주시고요. 파일을 오픈해서 Offset Curve 파일을 오픈해 주시겠습니다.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서 스케치 평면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Offset Curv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Offset이랑 Pattern이랑 Mirror를 사용을 할 때는 스케치가 항상 정의가 되어 있어야지만 이 Offset Curve를 사용한 후에도 구속이 완전히 정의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완전히 정의가 되지 않는다면 점점 관계를 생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완전히 정의가 된 다음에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Offset 기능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셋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먼저 Single Curve로 내가 원하는 커브만 하나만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두 개의 커브를 선택을 했고요. Distance를 10으로 입력을 했습니다. 10으로 입력을 해주고 방향을 안쪽이 아닌 바깥쪽으로 offset을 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ffset의 개수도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다시 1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ymmetric Offset은 선택한 라인을 기준으로 대칭인 Offset Curve를 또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Offset Curve는 커브를 선택을 해주고요. Distance 입력해 준 다음에 방향을 설정하고 추가적인 부분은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Apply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커브를 offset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두 개가 offset이 될 때는 여기가 연장이 되지 않았죠. 자, 다시 한번 해당 커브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Curve 선택해서요. 이번에는 Connected Curve로 선택을 해주면 아까와는 다르게 이쪽 부분이 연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 부분이 캡 옵션이라는 부분입니다. 한 번에 offset을 할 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연장이 되면서 코너를 만드는 부분, Extension Cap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rc Cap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그 끝단 부분이 arc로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캡 옵션도 하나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No Persistent Relation will be created라고 해서 관계가 생성이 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세팅 부분에서 이 Create Persistent Relation이 꺼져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얘가 만약에 꺼져 있으면 5mm라는 distance를 준 Offset Curve를 수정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항상 켜주시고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일단은 킨 상태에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커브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Distance를 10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dimension을 생성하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캡 옵션을 extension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OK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치수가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Offset Relation 가로치고 Persistent라고 있죠. Offset Relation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Offset 값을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20mm OK 눌러주시면 수정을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Offset Curve 선택해서 이번에는 Create Persistent Relation을 꺼준 상태에서 이쪽 커브를 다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10mm로 변경을 해서 세팅 부분에 가서 이 체크를 하지 않고 OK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Offset Relation을 선택을 해보면 아까 20mm에 대한 offset 값이었고요. 이 부분도 선택을 해보면 20mm에 대한 Offset Relation을 뜻합니다. 즉, 이 부분은 수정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Offset Curve를 사용할 때는 꼭 Create Persistent Relation을 켜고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Create Input Curve to Reference라고 해서 이 부분을 offset을 시키는데 처음 입력받은 커브를 참조 커브로 변경을 하겠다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Offset Curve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Offset Curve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Create Persistent Relation을 켜주셔야지만 Offset Curve의 수정 모드로 들어가 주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알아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컨트롤 Z를 눌러서 옵션 부분에 가보면 Display Persistent Relation이 있습니다. 영구적인 구속을 켜주겠다라는 거고요. 얘를 꺼주시면 Offset Relation 부분이 사라지게 되는 거겠죠. 만약에 이렇게 꺼진 상태에서 수정을 해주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Display Persistent Relation을 켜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택을 해서 라인에서 Offset Relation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Edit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Display Persistent Relation 부분을 껐다 켰다 사용을 해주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Finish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파일 오픈해서 Pattern Curve 파일을 오픈해 주시겠습니다.
1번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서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서클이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Pattern Curve 기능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ttern Curve 리셋을 눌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세팅 부분에 Create Persistent Relation 있네요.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패턴을 할 커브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패턴할 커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직선형으로 배열을 할 건지, circular로 배열을 할 건지, general로 배열을 할 건지 있는데요. Linear 타입으로 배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직선형으로 복사를 해주는 기능이고요. 직선형의 object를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축이 될 수가 있고요. 스케치 커브도 linear object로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커브가 어느 방향으로 배열이 될 건지 선택을 해주시는 거죠. 저는 이 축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nt and Pitch, Count and Span, Pitch and Span이 있는데요. 카운트는 개수를 의미하고요. Pitch는 이 서클과 서클 사이의 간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의 서클과 마지막 시작의 서클과의 총 거리를 우리는 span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개수가 5개고 간격이 20mm다 라고 했을 때 총 거리는 100mm가 나올 거고요. 카운트가 5개고 총 거리가 100mm다. 그러면 간격은 20mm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피치가 20mm고 총 거리가 100이다 해주면 곱하기 5에서 5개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개수와 간격, 총 거리를 원하시는 대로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피치를 50으로 해서요. 개수를 5개를 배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se Direction 2로 해서 linear 방향을 한 번 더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 스케치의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 거리 Count and Span으로요. 200mm 안에 5개를 배열하겠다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OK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패턴이 생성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패턴을 수정하고 싶으면 라인을 선택해서 Pattern, Edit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옵션 부분에서 Display Persistent Relation 부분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커브에 있는 패턴 표시를 더블 클릭해주면 수정 모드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relation을 표시를 하는 방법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Z 눌러서요. 이번에는 Pattern Curve Circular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셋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커브 선택해 주시고 Circular 타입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Circular 타입은 커브가 원형 배열을 하는 타입입니다. 이때 기준이 되는 포인트를 찍어 주셔야 되고요. Spacing을 정의해 주시고 개수 정의해 주시고 간격을 각도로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죠. 먼저 포인트를 스케치 origin point로 찍어 주시고요. 저는 Count and Span으로 총 360도 안에 12개를 배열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OK를 해주시면 원형 배열이 나타나고요. Display Persistent Relation 옵션이 켜져 있기 때문에 Pattern Relation이 표시가 되고요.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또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Pattern Curve 들어가서요. 이 커브를 선택을 하고요. 이번엔 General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ral은 내가 원하는 임의의 위치에다가 복사를 해주는 건데요. 먼저 저는 이 서클의 센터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 끝점으로 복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임의의 위치에다가 배열을 할 수 있는 부분이 General 타입입니다. 자, Finish 한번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스케치 1번을 숨겨주시고 스케치 2번을 쇼 해준 다음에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attern Curve에는 이 Relation Finding Scope이라는 부분이 새로 생겨난 기능인데요. 저는 이 커브들을 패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 한 부분에다가 relation을 걸어서 사각형을 그렸는데요. 자, 다시 한번 사각형을 그리면 이쪽과 이쪽에 구속을 걸어서 이쪽과 이쪽에 이렇게 구속을 걸 수가 있겠죠. 걸어서 스케치를 생성을 한 거예요. 첫 번째는 패턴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씩 그린 부분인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Linear Pattern 더블 클릭해서요. Relation Finding Scope을 Input Curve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을 이동을 시켜보면 Input Curve, 처음 입력받은 커브만 수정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같이 이동이 되겠죠. 다시 한번 컨트롤 Z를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더블 클릭해서 No Finding Pattern으로 바꿔서 OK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을 이동시켜 보면은 지금은 Input Curve도 그렇고 다른 커브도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고 위에 패턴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No Finding to Pattern은 다른 커브들은 선택되지 않고 패턴한 객체만 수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무리 이 부분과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구속을 무시하고서 수정을 하겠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Selected Instance로 바꿔서요. 이번에는 이 두 개의 instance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선택한 instance와 관련이 있는 것들만 수정이 되겠다는 거고요. 이 두 개만 수정이 되는 걸 확인을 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OK를 눌러서 다시 한번 이 커브를 이동시켜 보면 지금 instance 이 두 개를 선택을 했죠. 이 두 개와 연결돼 있는 커브들만 같이 수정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Z 눌러주시고요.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All Pattern입니다. 모든 패턴과 엮여 있는 커브들은 다 수정이 되게끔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때 저는 이 arc를 잡고 이동을 시켜보면 모든 커브들이 다 같이 수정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 Relation Finding Scope는요, 적용이 되어 있는 관계를 찾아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같이 수정이 되고 이동이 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관성을 찾아서 수정을 해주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Finish를 해주시고요. 파일에서 오픈해서 이번에는 Mirror Curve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1번을 더블 클릭해서 스케치 모드로 들어와 주시고요. Mirror Curve도 마찬가지로 스케치가 완전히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Pattern Curve 밑에 Mirror Curve 있고요. Mirror Curve 선택을 할 때 전체 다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Mirror될 커브만 선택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지금 전체 다 mirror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드래그를 해서 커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MB2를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간 다음에 Center Line, 즉 mirror를 하기 위한 기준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도 선택을 해주시고 Create Persistent Relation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 OK를 해주시면 Mirror Curve로 좌우 대칭인 형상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좌우 대칭 형상은요, 반만 작업하신 다음에 완전히 fully로 만들어 주시고 mirror를 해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작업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Offset, Pattern, Mirror Curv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세 가지는 스케치가 완전히 정의가 돼 있을 때 추가적인 커브를 생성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